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니 인데요. 오늘 <laughs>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제가 스킨을 바꾼 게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하죠. 제가 그 이준차이님한테 골드 계정을 빌렸습니다. 네, 한 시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계정. 뿅! 네, 첫판 바로 왔습니다. 아, 지금, 와, 고인물이에요, 이분. 난 케이지는 그냥 기본 케이지를 꼈고, 위더라이더 꼈습니다, 이번에. 하트 트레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는, 아, 그래. 그냥 이렇게 하자. 뭐야. 햇불. 왔다. 누구냐? 와, 왔다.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잠깐만요. 저는 바로 난가? 이 녀석아. 블러드! 아까 보셨습니까? 그 다음에 하트! 이제 킬, 아, 잠깐만요. 이거 노트하고 같이 나오는데 이게 왜냐면은 제가 나 너 골드 보이냐? 어? 내가 골드다. 물론 꼈어요. 꼈어요. 물론 한 시간만이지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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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Oh my god. 아, 나 거 참. 브리키도 안 돼, 브리키. 어? Yes.
여보세요? 아이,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음. 잠깐만요. 오케이. 나 진짜! 아, 너 뭐야! 네, 첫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 와, 잠깐만요. 얘 최고 고수인데요? 와, 얘 좀 빡센데? 얘 고수야. 얘 쌉 고수야. 오케이! 이겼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니의 마인크래프트 게임이었고요. 야, OF 망토도 있네, 영화. 일단은 오늘은 한번 이겨봤고요. 네. 그러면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